하나바이블 1과정 1학기 유년부 4과 교사용 영상입니다. 사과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입니다. 사과의 키워드는 구원, 복음 약속입니다. 교사를 위한 본문 이해를 보시면 사람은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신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와 죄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신다는 기쁜 소식, 복음에 대해서 이 과를 통해 배우실 수 있습니다. 시간과 정답을 확인하시고 학생들 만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유년부 4과 학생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학생들과 함께 찾아볼게요. 먼저 요절 chant를 통해 요절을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사용 그림 자료를 통해 학생들이 무엇을 기억해야 될 것인지를 한 가지를 설명해 주시면 되는데요. 죄를 지어서 벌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한 구원을 약속해 주셨다. 이 내용을 설명해 주시고 기억하기 활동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기 활동은 두 가지 그림 가운데 서로 다른 곳을 찾는 것입니다. 두 가지 그림은 죄를 짓기 전의 그림, 죄를 지은 이후에 심판받은 그림 두 가지를 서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네 군데를 찾으셨나요? 학생들이 이 찾는 과정을 통해서 심판 전과 심판 후를 그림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군데를 찾은 이후에 옆에 있는 질문에 대한 정답을 부록 스티커에서 찾아서 붙이도록 합니다. 정답은 복음입니다. 복음이라는 단어가 학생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단어 풀이를 통해 복음에 대한 정확한 뜻을 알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사과 제목을 학생들에게 질문으로 던져주세요. 그러면 학생들은 핵심 문장을 통해 답하면서 기억하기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천하기 활동은 1과부터 4과까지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활동입니다. 앞으로 배우게 될 6년의 교육과정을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이 실천하기 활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트 안에 1과부터 4과까지 중요한 핵심 문장을 정리했습니다. 그 문장을 따라 읽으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단어들을 따라서 그림을 연결하면 완성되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얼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함께 외쳐요를 통해 실천하기 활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업 마무리 전에 하셔야 될 일이 있죠? 미션북 사과를 해올 수 있도록 격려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과는 영상을 보고 기억에 남는 단어나 문장을 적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코너가 생겼다는 것을 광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중에 부모님들에게 미션 북 정답을 보내주시면서 심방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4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4과의 키워드, 구원, 복음 약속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설명은 학생용 시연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